모든 말씀들은 뭐냐면요, 생활의 개선이에요, 신앙의 정립이야. 그렇죠. 다 신앙의 정립이 다 맞춰놨어요. 사 강까지. 그러면 앞으로도 다 어디다 맞춰져 있을까요? 신앙의 정립이에요. 저 사람이 미운 사람이 아니요. 정립이 덜 됐어. 내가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는 게 아니요. 신앙이 정립이 덜 돼서 그런 거야. 그러니까 예수님이 사람을 구원하러 왔어? 말씀을 완성시키러 왔어? 그래서 그런 거예요. 이 땅에 정립시킬 수 있는 말씀을 회복시켜 주시러 온 거야. 그러니까 지금도 제가 그러니까 사람을 바꾸려고 하고 사람을 완성시키려고 했으면 제가 죽어요. 예. 사람이 정립되고 완성되는데 그냥 돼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사람만큼 말 안 듣는 존재도 없어요. 동의하시면 아멘 좀 해봐요. 저도 그래. 저도 그냥 나는 참 나같이 말 안 듣던 애가 없었어요. 아버지, 난 아버지를 엄청 미워했거든. 근데 지금은 아버지 말이라면 백 퍼센트입니다. 지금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아버지가 밉지도 일도 밉지를 않아요. 바뀌었어. 근데 왜 바뀌었어요? 생각이 바뀌었어. 왜 그전에는 아버지 말을 안 들었어? 생각이 안 바뀌었어. 그러니까 사람이 바뀐다는 것은 그 사람의 인격이 바뀌고 행위가 바뀌는 거에 초점을 맞추면 맨날 속썩 다 끝나요. 그게 아니요. 신앙이 정립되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자, 그러면 영의 생각, 영의 속성 살리기, 예, 어떤 신앙을 정립시켜주는 말씀인가 한번 보겠습니다. 예.
영의 속성이란 무엇을 말하는 것인가? 영의 속성은 영혼의 성질, 즉 영성을 말합니다. 영성의 의미를 먼저 살펴보면 영성은 신령한 품성이나 성질을 말합니다. 즉 이것은 하나님의 품성과 성질을 의미하며 우리 성도들이 늘 생각하며 하나님의 영성에 가까이 이르기까지 기도해야 될 중요한 신앙 덕목입니다. 한자 사전을 참고하면 영성은 신령한 영자로 성품성, 명사로는 신령한 품성이나 성질, 신령하게 총명한 품성 또는 성질, 천부의 총명을 의미한다.
예. 이 얘기는 무엇을 말하냐면 성품만큼이 영성이고 성품만큼이 지혜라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세계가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성품이 인격이라는, 성품이 인격이고 성품이 영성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하나님의 이 인격이 성품인데 이 성품만큼 된, 회복이 된 만큼이 하나님이 총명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총명이라는 단어가 들어간 거예요. 한자 사전에 보면 총명한 성품이라는 뜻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냐면 영성이 회복된 만큼 기가 막힌 지혜가 생겨요. 영성이 지혜니까. 영성된 만큼이 회복된 만큼 지혜가 와. 그러면 지혜로 끝날까요? 열릴까요? 열려요. 하나님은요, 이 말씀을 주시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열리게끔 하는 걸 동시에 함께 해버려요. 그러니까 우리가 안 열렸던 거예요? 영성이 없었던 거예요? 영성이 없었던 거야. 예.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사 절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을 받지 아니하나니 저희에게는 미련하게 보이며 또 깨닫지도 못하나니 이런 일은 영적으로라야 분별함이니라. 하나님의 영적인 세계는 육의 속성으로는 받아들일 수도 이해할 수도 없습니다. 이 영적인 세계는 오직 영적으로라야 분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육성과 영성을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성경의 모든 하나님의 말씀은 이 영성의 세계를 이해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말씀들이다.
그러니까 이 영성이 있어야 이 영적인 세계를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영성이 뭐예요? 신의 성품, 신의 인격이라니까. 그러니까 신의 인격이 돼야 신의 지혜를 갖게 돼. 그런데 우리가 이 육성과 이성의 차원에서 영적인 세계를 이해하려고 하니까 그거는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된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하나님 자체가 영적인 분인데 어떻게 우리가 이성과 육성으로 살면서, 삶은 그렇게 살면서 영성이 없으면서 어떻게 영적인 걸 이해할 수가 있냐고. 그런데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인격을 갖고 살게 되잖아요. 기가 막힌 신의 지혜가 주거든. 근데 이 신의 지혜가 줬, 줬다는 거는요, 신의 지혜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렇게 신의 차원에서 열려져 가요. 희한하다니까. 이게 열려져 가는 게 희한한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이 영적이어야 된다는 건요, 이거는 선택이 아니야. 어?
여기 없어졌네, 글씨가. 아까 우리 진주가 뭐라고 썼더만. 예? 그 아까 뭐라고 썼죠? 못 봤쇼? 예. 아까 하무소영 뭐라고 썼다겠지? 아까 영, 진주가? 선택이 아니라 뭐라겠죠? 예? 진주야, 한 번 더 띄워줘봐. <laughs> 그거죠? 예? 하태기 왔어요? 예, 오골랑 한 번 더 띄워달라고 하고. 예? 숨구멍이다. 그렇지, 그렇지. 선택이 아니라 내 영의 숨구멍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영적인 사람이 되는 건요, 선택이 아니라니까. 우리가 살 길이라니까. 그게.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떤 것보다도 영적인 사람이 되기 위한 그 거기에 집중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예.
그럼 영성은 어떤 것을 말하는 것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사람을 흙과 생기로 지으셨습니다. 흙은 육체가 되었고 생기는 영혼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육체와 영혼을 가지고 있습니다. 육체에는 육체의 성질, 영혼에는 영혼의 성질이 있습니다. 이 육체의 성질을 육성, 영혼의 성질을 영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사람의 본질은 영혼이며 육체는 잠시 걸치는 옷에 불과합니다. 사람은 타락하여 육성이 주인이 되었고 영성이 죽어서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졌습니다. 육성은 이 육체, 몸이 나의 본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육체는 흙에서 왔기 때문에 자기의 근본적인 본질을 알지 못하므로 육성의 인식은 항상 땅에 속한 것입니다. 즉 항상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이 땅에서 성공할까에 대해서만 생각하지요. 그러나 영혼은 하늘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왔기 때문에 영혼의 감각이 깨어나면 점차 썩어질 것이 아닌 영원한 것들을 추구하게 됩니다. 큐티. 영성이란 영혼의 성질이며 이 영성의 회복이란 타락으로 인하여 육성이 주인이 된 인간이 영혼이 눈을 떠서 영원한 것과 하나님과의 교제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 영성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성품이고 하나님의 성품이 된 만큼 지혜도 오는데, 그런데 이 영성의 눈이 열리는 것이 왜 중요하냐면은 이 영성의 눈이 열려지는 만큼 우리는요 진짜로 이 땅에서 성공할 수가 있어요. 저는 이 말씀 듣는 여기 모든 분들이 진짜 다 물건이 열렸으면 좋겠어. 열려도 그냥 너무 많이 열렸으면 좋겠어. 아주 그냥 감당하기 어려울 만큼 아주. 특히 우리 주의 종들은 물건이 열려야 돼. 아, 전 세계를 다니면서 저 복음을 전해야 되니까. 예? 그냥 열려서 그냥 제 비행기표도 끊어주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주 그냥. 그래가지고 다 열려야 돼. 그리고 인권도 열려야 돼.
우리가요, 인권이 열려야요 목회가 돼요. 인권이 열리기를 축원합니다. 영권 말할 것 없이 열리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이 어떻게 해야 열리냐? 영성이 회복돼야 열려요. 육성 갖고는 내가 해야 내가 맨날 하다 끝나. 에? 그러니까 맨날 해야 내 노력한 만큼밖에 못 얻어. 그러나 영성이 열리면 하나님이 팡팡 열어줘. 에? 우리 그 축복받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에? 그래서 그 영성이 거기에 연결돼 있다는 거예요. 예.
세 번째, 영성의 발전이란 이와 같이 영혼의 감각을 회복하고 이렇게 영의 기능이 열리고 회복되어 하나님의 측량할 수 없는 풍성함과 영광의 세계를 경험하고 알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보통 우리는 육성의 만족을 추구하며 자신의 꿈을 실현시키는 것을 신앙생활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참다운 신앙의 삶이 아니며 거기에는 온갖 번민과 고통이 끊이질 않습니다. 그러므로 영이 눈을 떠서 주님을 알아가게 될 때 비로소 천국적인 삶이 어떤 것인지 경험하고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영성이며 영성의 발전입니다.
아니, 제가 이제 내년 내년 시월이면 이제 선교관을 시작을 해야 되는데, 땅이 저쪽 오천 평이 만 평이잖아요. 어디서 시작할 때는 모르지만 여러분들에게 적금 붙자고 해요, 안 해요? 적금 벗으면 좋겠네. 그런 사람이 있으면 붙기를 축원합니다. 자, 여러분들 걱정하라고 하지 않잖아요. 누가 하신다고 그래? 하나님이 하신다니까. 응? 이게 영성이라는 거예요. 내가 하면 근심과 걱정이 있어. 세계 복음화를 누가 하셔? 하나님이 하셔. 아니, 가만히 앉아있는데 미국에서 한 달씩이나 와서 훈련받지, 호주에서 한 달씩 와서 훈련받고 가지. 예? 하나님 하시는 거야 다. 그죠? 제가 여러분들 오라고 해서 와서 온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오셨잖아. 저는 여기서 그냥 강의만 하고 있지 내가 뭐 쫓아다니면서, 예? 오시라고 안 해도 여러분들 오잖아. 여러분들 이게 영성이 회복되면 이런 역사가 일어난다니까. 자, 손을 한번 들고 일어난다, 일어난다. 일어난다, 일어난다. 영성만 회복되면 하나님이 일하신다. 가자, 가자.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돌리겠습니다. 예.
네 번째, 사람은 영성의 발전을 위해 이 땅에 왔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두십시오. 이 땅에서 아무리 유명하고 성공한 사람이 되어도 그의 영의 발전이 미약하다면 그는 영원한 곳에서 결코 성공한 사람이 아닌 것입니다. 다섯 번째, 영이 눈을 뜰수록 사람은 생각과 목표와 가치관이 바뀌며 주님과의 놀라운 교제 속으로 들어가게 되며 마음의 평안과 사랑과 자유함의 많은 열매를 맺게 됩니다. 우리는 영성의 발전을 통해 천국의 실제적인 영광과 기쁨을 이 땅에 살면서도 누리게 됩니다.
여섯 번째, 신령한 삶이란 결코 본능적인 만족을 구하는 삶이 아니며 내면의 영이 깨어나 하나님의 영에 굴복되어 그분께 순종하고 경배하며 이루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영광과 거룩과 풍부함을 맛보는 삶인 것입니다.
아, 영적인 그 세계만 한번 도달해 보라니까요. 아이고, 너무 좋아. 에? 이 세상에 아무리 맛난 거 먹어봐, 먹어도요, 내가 최고 좋아하는 게 파김치 장어예요. 사실은 비싸기도 하지만 최고 맛있어. 이게 뭔 얘기인지 모르시는구나. 그냥 계속 모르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주 있어, 파김치 장어라고. 그런데 비싸. 그래서 이게 막 마음껏 이제 자주 먹지는 못해, 비싸가지고. 그런데 그런 거 아무리 많이 먹어도 내가 미국을 다니는, 내가 관광하러 가나? 에? 관광하러 가는 사람이 그렇게 일주일짜리로 그렇게 다녀오는 사람이 어디 있어. 그런데 그거보다 더 좋은 게 거기 가서 우리 귀한 목사님들 영적으로 회복시키고, 이제 거기서 잘하면 또 이제 뉴욕도 이제 재금 난다고 하더라고요. 뉴저지에서 지금 모이는데. 아이고, 얼마나 좋아. 내가 이 모임 여기 나도 굉장히 기다려줘요. 기대가 되고 모일 때마다. 에? 그 왜 그러냐? 그게 영적인 세계가 열리면요 그렇게 돼요. 열리는 것도 그냥 막 내가 수고에 노력하여 열리는 게 아니야. 그냥 열려져가. 어? 우리 영적인 세계가 열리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마음껏 주가 열어가는 역사가 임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돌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육의 속성 죽이기 보니까 용서할 수 없다고 말하지 마라. 용서는 내 선택이 아니라 내 영혼의 숨구멍이다. 우리 둘째 딸이 저 고간사가 써놓은 거 어째 이런 거를 뽑아내냐고. 용서할 수 없다고 말하지 마라. 용서는 내 선택이 아니라 내 영혼의 숨구멍이다. 참 기가 막히네. 아니, 누구 딸이야 도대체.